반갑습니다. 보험의 방주티비의 방주일입니다. 자, 새로운 신규 상품들이 보험 상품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때마다 뭐 신상 구매하듯이 어, 계속 바꿔서 보험 상품을 갈아타는 거가 사실 어렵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도 않은데 어, 보험 상품의 트렌드를 보면 상당히 변경 주기가 빨라요. 보험회사는 어떤 마케팅을 쓸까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 괜찮은 무기가 있으면 그 무기를 모두 다 푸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하나씩 푸는 거죠. 일에서 십까지 준비가 딱 되어 있어요. 그러면 남들이 하는 기본적인 무기는 오다. 그러면 오까지는 어느 회사든 다 푸는데 육, 칠, 팔, 구, 십은 한 방에 풀지 않는다는 거죠. 전략적으로 마케팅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씩 푸는 형태. 보험회사도 비슷한 구조로 마케팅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보험사는 마케팅을 달리 쓰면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상품을 맞춰가는 형태. 그런데 최근에 보험시장의 트렌드를 보면 이 주기가 상당히 빨라진 것 같아요. 매우 빨라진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달에 제안을 드린 거를 다음 달에 똑같이 제안 드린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해가 되세요? 이달 고객님께 A라는 플랜을 제안을 탁 드렸는데 다음 달이 되면 A가 아니라 A-라는 상품으로 플랜이 바뀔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회사가 상품에 대해서 정책 그리고 인수 조건을 그달그달 개편을 하고요, 개정을 하면서 바꾸는 게 현재의 트렌드입니다. 만약에 안 바뀌었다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도 지난달에 제안 드렸던 거를 이달에 동일하게 가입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떤 조건이 바뀐다면 월이 바뀌면 다시 제안을 드려야 됩니다. 조금 심한 경우에는요, 월 단위가 아니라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정말 심한 경우에는 주 단위로 끊어집니다. 주 단위로. 보험사에서 설계사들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합니다. 이 특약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판매되는 특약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히죠. 그렇게 보험사도 어쩌면 설계사를 상대로 밀당을 좀 하는 것 같고, 이 부분을 설계사는 고객님들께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하면서 준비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합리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죠. 보험 상품으로 고객이 만족하는 게 어떤 상황을 만족하는 게 아닐까? 정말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첫 번째는 음, 보장을 받았을 때 만족을 하시겠죠. 중대 질병에 걸리거나 어, 사고로 진단비와 뭐 병원비를 받으셨다면 고객의 보상에 대한 만족도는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두 번째는 혹시 보험 상품이 아니라 설계사로 인해서 만족을 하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고객님이라면, 그리고 가입했던 보험이 어, 최소 오 년 정도 이상 경과된 상품이다 라고 한다면 오 년 전에 가입하셨던 그 상품에서요, 암 진단비의 보험료가 기억이 나십니까?
어떠세요? 두 번째 질문을 드려볼게요. 수년 전에 보험가입을 했는데 남 도와주려고 보험가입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이라도 합리적으로 가입하기 위해서 정보도 찾아보고 지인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제안서 받은 거 또 비교도 해보고 종합적으로 분석 다 해보고 배우자랑도 상의도 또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쯤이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계시죠? 고객은 소비를 하는 패턴 속에서 그 당시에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을 거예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 판단되는 상품을 계약을 하거나 또는 이 정도면 내가 이 설계사를 믿을만해 라는 판단을 가지고 계약을 했을 겁니다. 암진단비 삼천만 원을 가입을 했는데 보험료가 어, 예를 들어서 이만 칠천사백구십오 원이라는 거를 기억을 하면서 내 보험료가 지구상에서 가장 저렴하다라는 판단을 기억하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선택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야. 그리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노력을 해서 보험상품을 선택했어. 이 기억으로 보험상품 가입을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훌륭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새로운 특약이 나왔다고 그때그때 갈아탄다면 어찌 보면 회사의 마케팅 전략에 여러분들은 넘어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의 생각 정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금융상품을 유행처럼 가입하는 그런 행위는 적절치 않다라고 보는 게 제 입장입니다. 보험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딱 드는 그 시점에 최선을 다해서 알아보셨으면 그거는 정말로 합리적인 선택을 하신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 좋은 설계사를 만나서 그 설계사가 오랜 기간 함께 달려주면서 계약 관리도 좀 해주고 보상에 대해서 가이드도 해주고 그런 과정을 거쳐 오셨다면 여러분들은 성공적인 리스크 대비를 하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모든 리스크를 다 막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메가주식회사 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메가주식회사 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